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제가 친정 동네에 왔습니다. 제가 친정 동네에 오면 꼭 들리는 데가 있습니다. 믿음 다육에 왔습니다. 라울이 예쁜지 믿음 다육에 왔고요. 제가 맨 처음 요 믿음 다육에 왔을 때 엄청나게 사이즈 크고 예쁜 라울이 완전 묵은둥이 라울이 15,000원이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었던 거고, 그 이후로 다시 사장님이 이렇게 준비해 주신 요 라울, 요 아이 사이즈가 엄청 크고 좋은데요. 그때처럼 많이 묵진 않았다고 사장님이 이번에는 12,000원에 해주신대요. 완전 대박인데요. 정말 아쉬운 거는 여기는 택배가 안 된답니다. 여기는 사장님이 혼자 근무하셔서 택배가 안 되고 직접 오셔서 고르셔야 되는데요. 요 화분이 14cm 화분이에요. 14cm 화분에 수형이 이렇게 예쁩니다. 그리고 지금 살짝 코끝이 붉게 물이 들어오고 있잖아요. 얘가 조만간에 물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조금만 있으면 훨씬 예뻐질 것 같은 요 라울들 한 포트에 12,000원입니다. 사이즈는 지금 14cm 화분에 있고요. 수형 예쁜 아가들 많습니다. 와, 이렇게 수형 예쁘고요. 이 정도는 지금 12,000원 밖에는 정말 아까울 것 같은데 이런 아가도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좀 더 혼자 더 물이 들었네요. 이렇게 어여쁜 요 라울 <laughs> 맛집입니다. 라울 맛집 항공샷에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많고 예쁜 보면 수형이 진짜 멋있는 아가들 많아요. 이런 아가들 롱분에다가 살짝 심어 놓으면 엄청 예쁘게 이렇게 하나 밑으로 살짝 내려오듯이 하면 예쁠 것 같고요. 요 아이는 동글동글 안쪽에 살짝 다 모여 있어서 복스럽게 생긴 이런 아가도 예쁘고요. 하나같이 전부 다 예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정말 라울은 사랑이죠. 이런 라울 보여드리고 다른 아가들 보러 가겠습니다. 이쪽에 <laughs> 이 아이는 팅커벨입니다. 세상에나 이 팅커벨이 테이블 한가득 있어서 사장님한테, 사장님 왜 이렇게 팅커벨이 많아요? 그랬더니 세상에나 사장님이 이 아이를 이 꼬지로 다 만들었대요. 완전 대박이죠. 이 아이 지금 빨간 포트에 있는데요. 이 아이는 한 포트에 5,000원 합니다. 완전히 밥 풍성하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안에도 보면 아가 자구가 막 뽀글뽀글 나오고 있는 요 팅커벨, 와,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지금 보니까 요 화분이 그냥 빨간 포트가 아니고 사이즈가 한 치수 큰 10cm 화분입니다. 10cm 빨간 포트에 있는 요 팅커벨, 와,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좋습니다. 저도 오늘 요 팅커벨 하나 사가야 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많은 팅커벨을 이렇게 보기는 처음이에요. 진짜로 완전 대박인 팅커벨 보여드리고요. 요 믿음다육 하면 라울과 아메치스입니다. 요 아메치스 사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아메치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만원이지 하십니다. 이렇게 귀여운 아메치스, 요 아메치스도 전부 사장님이 만든 아가예요. 사장님이 아메치스를 제일 좋아한다고 하셨어요. 선인장이랑 요 아메치스를 가장 좋아해서 사장님이 전부 다 잇꽂이로 해서 몇 년 동안 아기 때부터 키운 요 아메치스 한 포트에 10,000원인 거고요. 이쪽에도 아메치스가 있는데 이쪽은 좀 작은 아가인 거고요. 저쪽에 큰 아메치스 있습니다. 사이즈 조금 더 좋은 아메치스 보러 갈게요. 이쪽에 아메치스입니다. 요 아메치스, 요 믿음다육의 대표가 요 아메치스입니다. 문 앞에 이렇게 딱 자리하고 있는데요. 요 아이들 수영 진짜 멋스럽습니다. 요 아이들 입구 좁은 살짝 롱분에 이렇게 멋스럽게 분갈이해주면 엄청 사랑스러울 것 같은 요 아메치스, 와, 너무 예쁘죠? 요 아메치스는 사장님이 정말 다 하나하나 아기 때부터 잇꽂이에서 키웠다고 했어요. 사장님이 요 아메치스를 정말 좋아한다고 하셨거든요. 와, 이쁘죠? 와, 이런 것도 수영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양팔 벌리고 있어서 요 아이들 살짝 롱분에다가 올려놔도 너무너무 이쁠 것 같습니다. 와, 이 아이는 아메치스가 얼룩덜룩하게 물이 드는 아가, 이런 아가도 있습니다. 여기에 아리엘 깜짝 놀랐습니다. 요즘 제가 멀로 아리엘 이런 아가들 좋아하는데요. 아리엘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데 한 포트에 5,000원 아리엘 있습니다. 와, 깜짝 놀랐습니다. 이 아이는 10cm 포트에 있는 것 같은데요. 이런 게 5,000원이면 완전 너무너무 좋고요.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옆에 조금 작은 사이즈 있는데요. 이런 아가도 5,000원이면 너무 예쁩니다. 완전 떼글떼글 해갖고 완전 핑크핑크하고요. 완전 묵은둥이 아리엘입니다. 대박. <laughs> 저도 아리엘 하나 사가야겠습니다. 여기 친정 동네까지 와서 그냥 갈 수 없죠. 이렇게 어여쁜 아리엘 5,000원 있습니다. 다음은 루비도나도 보고 가겠습니다. 요 루비도나는 와, 요즘 보기 힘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색감이 예쁘고요. 짱짱하게 굳혀진 이런 아가 보기 힘든데 루비도나는 쉽사리 가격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색감도 예쁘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셔서 가격이 쉽게 떨어지지 않는 요 어여쁜 루비도나, 요 아이 9cm 풀분을 꽉 채우고요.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이렇게 예쁜데 요 아이 4,000원 밖에 안 합니다. 완전 대박이죠.
얼큰이 블루 서프라이즈입니다. 대박. <laughs> 얼큰이 블루 서프라이즈 이 아이도 10cm 풀분에 얼굴 하나 커다랗게 있는데 이 아이도 5,000원입니다. 아가들이 많아서 빨랑빨랑 지나갈게요. 이 아이는 메이플입니다. 와, 메이플 8,000원짜리 메이플 있습니다. 색감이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어있네요. 이 아이도 10cm 풀분에 있고요. 이렇게 햇빛 받아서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습니다. 메이플 있고, 다음에 아메스트로 12,000원 아메스트로 있고요. 대박이습니다. 대박. 요 러블리 로즈, 왕 러블리 로즈 요 아이 2,000원입니다. 대박이죠. 와, 얼굴이 얼마나 사이즈가 좋은지 요 아이 얼굴이 한 5cm 정도 할 것 같고요. 목대 꿀벅지하고 있는 요 왕 러블리 로즈, 솔직히 말하면 제가 요 아이 싹 다 쓸어서 사가고 싶은데요. 여러분들한테 양보하겠습니다. 방문하시는 고객분한테 제가 양보하고 갑니다. 와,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갖고 요게 2,000원이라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완전 꿀벅지하고 있고요. 얼굴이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요 왕 러블리 로즈 많지 않습니다. 빨리 오시는 분한테만 혜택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옆에는 뭐 삼두는 뭐 3,000원? 얼마라고 하셨는데 까먹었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 러블리 로즈도 있습니다. 옆에는 프리메라 있습니다. 프리메라 3,000원. 요 아이도 지금 9cm 풀분을 꽉 채우고 있어서 사이즈 너무 좋은데 요 아이 3,000원. 그리고 피치스 앤 크림. 와, 요 아이 지금 완전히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요 아이도 10cm 풀분을 꽉 채우고 있는 피치스 앤 크림 요 아이도 5,000원 합니다. 이쪽에 온솔로 쌍두 2,000원, 빨간 포트 2,000원, 치와와 엔시스 빨간 포트 2,000원 이런 아가들 있습니다. 빨간 포트 아가도 많아서 우리 초보마님들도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쪽에 녹기란 있습니다. 요 녹기란 수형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들 나중에 노란 꽃이 피고요. 요 아이들 롱분에 늘어지게 심어주면 엄청 예쁜 요 사이즈 좋은 요 녹기란이 요런 아가들 롱분에 이렇게 늘어지게 분갈이해주면 엄청 예쁘거든요. 수형이 하나같이 예쁘고 사이즈도 좋은데 요 아이 한 포트에 10,000원이에요. 와, 빨간 포트 많습니다. 요 홍공작 풀이 너무너무 예쁘고 핑크핑크해서 사랑스러운 요 홍공작 2,000원 있고요. 요 아이는 키싱 있습니다. 키싱 붉어갖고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고 꿀벅지 키싱 요 아이는 얼마라고 했더라? 3,000원? 아우, 기억이 잘 안 납니다. 3,000원이었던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야생 콜로라타인데요. 와, 세상에 야, 요 아이 잎장 통통하고요. 엽성 완전히 얼음각처럼 되어 있고 손톱 끝이 완전히 묵어갖고 핑크 보라색으로 너무 예쁜 요 아이 야생 콜로라타 8,000원 있고요. 옆에 동글동글 귀여운 요 호빗땅인, 와, 요 아이가 4,000원이래요. 완전 대박입니다. 와, 가성비 짱. <laughs> 호빗땅인 보고 가고요. 옆에 백야도 있습니다. 백야도 요 정도 사이즈가 5,000원이면 요 아이도 최저가인 것 같아요. 최저가 백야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인기 상승하고 있는 미스에이 있습니다. 미스에이 사이즈가 조금만 크면 2만원씩 하거든요. 근데 요 아이 지금 9cm 포트에 한 6cm 정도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요 아이 8,000원이면 가성비 너무 좋습니다. 옆에는 토스카넬리 있습니다. 와, 토스카넬리 요즘 많이 보급되고 있는데 여기 사장님 정말 최저가로 데려다 놓았습니다. 요 아이 사장님이 그거 16만원이었어 이러시네요. 정말 요 아이 저거 왕초보 때는 감히 장바구니에 담지 못했던 아가입니다. 요 아이 손톱 보세요. 너무 멋있죠? 요 아이는 지금 10cm 풀분에 있고요. 옆에 아가자구가 올라오고 있는 아가도 있습니다. 손톱 뭐 너무너무 멋있는 요 토스카넬리 8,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완전히 묵어갖고 입장 짤뚱하고요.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매력적인 모습으로 하고 있습니다. 옆에는 레인드랍, 와, 드랍이 골고루 다 올라가 앉아있는 요 아이도 지금 꿀벅지를 하고 있습니다. 꿀벅지를 하고 있는 요 레인드랍 한 포트에 4,000원 있고요. 옆에 샤론스톤 있습니다. 샤론스톤도 지금 7.5cm 포트에 떼글떼글하게 굳혀져서 손톱이 이렇게 멋있는데 요 아이 7,000원 합니다. 와, 옆에 베토벤도 있습니다. 베토벤도 7.5cm 포트에 이렇게 매력적인데 요 아이는 8,000원 하는 거고요. 옆에 우리언니 있습니다. 대박. 우리언니 요 아이는 지금 10cm 포트를 살짝 넘쳤는데 요 아이 가격 12,000원입니다. 요 우리언니도 토스카넬리처럼 손톱 너무 멋있죠? 여기 믿음다육에 오셔서 토스카넬리랑 우리언니만 득템하셔도 완전 좋을 것 같고요. 옆에 블루드래곤 있는데 요 아이는 손톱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완전 9cm 포트에서 떼글떼글 굳혀져 갖고 너무 예쁜 요 아이는 8,000원 합니다. 대박 대박 발견했습니다. 요 퓨어러브, 와, 세상에나 왜 너만 혼자 이렇게 핑크핑크하니 너무 예쁩니다. 대박. 보통 요 핑크핑크, 와, 이 정도 되려면 엄청 무거워야 되거든요. 7.5cm 포트에 있는 요 퓨어러브 사이즈 좋은데 요 아이가 7,000원인데 요 아이 혼자만 이렇게 핑크핑크해요. 너무 예쁘죠?
와, 대박입니다. 이 아이 제가 사가야 되겠어요. 제가 작년부터 요 퓨어러브가 인기 있었거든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제가 본 것 중에서 이 아이가 가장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든 거는 제가 사진으로만 봤는데 와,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뻐. 이 아이는 제가 사진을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쁜 요 퓨어러브 한 포트에 7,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런 아가들 지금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되잖아요. 이 아이도 조금 있으면 젤리젤리 해져서 이렇게 될 것 같아요. 다음은 미누텀 있습니다. <laughs> 요 미누텀 보니까 갑자기 생각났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영상에 올렸던 그 미누텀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제가 요 미누텀을 작년에 꽃이 진 다음에 여기 사장님한테 선물을 받았었던 거고요. 올해 처음으로 꽃을 봤는데 이렇게 예쁘고요. 요 아이가 저는 6월 달에 탈피를 하려고 잎장을 다 말렸는데 제가 죽은 줄 알고 뽑았었어요. 6월 달에 뽑았다가 이웃동 언니가 그거 죽은 게 아니고 탈피하려고 그런다고 다시 심으라고 해서 다시 심었는데 이렇게 예쁜 꽃을 보여줬는데, 제가 얼마 전에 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미누텀이 여기 믿음다육의 미누텀입니다. 왔더니 여기도 제 것처럼 이렇게 예쁘게 물들이 들어있습니다. 아니, 꽃이 폈습니다. 이 아이는 9cm 포트에 있고요. 한 포트에 20,000원이에요. 너무 예쁘죠? 다음은 펄빈입니다. 요 펄빈은 제가 여기 믿음다육에 와서 처음 보는데요. 이 아이는 느낌이 아담 느낌입니다. 얼굴도 아담이랑 비슷하고요. 물이 드는 것도 아담이랑 비슷한데 가격은 너무 착하네요. 아담은 이 정도 사이즈면 10,000원 넘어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예쁜 이 펄빈 한 포트에 5,000원 합니다. 이 아이도 보면은 아담처럼 자구를 잘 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자구가 바글바글하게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laughs> 여기 믿음다육 깜짝 놀랐습니다. 요 찰스톤 완전 득템가. 요 아이 보통 요 찰스톤이 아무리 싸도 5,000원 하거든요. 근데 여기 찰스톤이 4,000원 합니다. 요 아이가 손톱이 붉게 물이 들어있고요. 요 아이가 좀 더 물이 들면 젤리젤리 해서 오렌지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가죠. 대박. 요 샬롯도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가운데 보세요. 와, 샬롯이 손톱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지 몰랐어요. 대박입니다. 그동안 제가 본 샬롯은 그냥 묵은둥이라서 잎장이 보라보라 해주고 하얀 줄각 있는 것만 봤는데 이렇게 가운데 손톱이 빨갛게 물드는 샬롯은 또 처음 봅니다. 와, 너무 예쁜 요 샬롯 9cm 풀분에 있고요. 요 아이는 한 포트에 5,000원 합니다. 다음은 요 아이 국민다육 러우 4,000원 합니다. 요 아이 지금 10cm 포트에 꽉 차고 있고요. 색감이 이렇게 완전 형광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 러우 한 포트에 4,000원. 와, 전부 하나같이 색감 너무 예쁘죠? 지금 아침 일찍이라서 햇볕이 반사돼서 잘 티가 안 나는데요. 요 아이도 지금 예쁘게 물이 들고 있어요.
다음은 로즈 킹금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요 로즈 킹금 요 아이는 자구도 엄청 잘 달고요. 요 아이가 조금만 찬바람 불면 핑크 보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든답니다. 저도 요 로즈 킹금 군생 하나 키우고 있는데요. 엄청 사랑스러운 아가예요. 그 베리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아이도 엄청 좋아할 거예요. 지금 여리여리하게 이렇게 보이지만요, 얘가 물이 들면 엄청 사랑스럽고 자구도 엄청 잘 내주는 로즈 킹금 요 아이는 한 포트에 10,000원인 거고요. 옆에 바닐라비스, 완전히 묵둥이 바닐라비스입니다. 이렇게 목대를 꿀벅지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하나같이 사장님이 전부 다 만들었대요. 대박이지 않나요? <laughs> 사장님이 이꼬지로 만드는 아가도 엄청 많아요. 다음은 실루엣 5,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실루엣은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여기 믿음다육의 실루엣이 완전 묵은둥이라서 이렇게 색감이 예쁩니다. 완전 핑크핑크해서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요 실루엣, 요 아이는 지금 10cm 풀분에 있고 가격 5,000원 합니다. 그리고 요 아이 골드 젤리 완전 대박입니다. 요 골드 젤리 9cm 풀분에 꽉 채우는데요. 전부 다 이렇게 아가자구를 하나 둘 셋, 요 아이도 아가자구가 있고요. 요 아이도 하나 둘 셋 이렇게 아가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전부 다 아가자구를 달고 있고 사이즈 좋은 요 아이 12,000원인 거고요. 요 아이는 중국에서도 엄청 좋아해서 많이 가져간다고 하네요. 요 골드 젤리 작년만 해도 이 정도 사이즈면 가격 몇만 원씩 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가를 전부 다 두세 개씩 달고 있는 요 아이 한 포트에 12,000원 소개시켜 드려요. 요 아이는 집시 3,000원. 제가 볼 때는 집시 금인 것 같아요. 사장님이 집시 근무지인 것 같다 하는데 지금 잘 들여다보면 이렇게 살짝살짝 다 산반금이 있는 요 집시 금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지금 빨간 포트에 있고요. 전부 다 아가자구 한두 개씩 달고 있는 요 집시 한 포트에 3,000원인 거고요. 옆에 라밀라떼, 요즘 라밀라떼 보기 쉽지 않은데 요 라밀라떼도 있는데요. 요 아이 2,000원 하는 거고요. 옆에 멀로도 떼글떼글한데 요 아이 한 포트에 4,000원 합니다. 멀로도 너무 예쁘죠? 옆에 모모카금, 모모카금은 입술라인이 형광빛감으로 나오면 너무 사랑스러운 요 아이 한 개에 3,000원 하는 거고요. 요 백봉, 백봉도 아까 사장님이 3,000원이라고 했던가? 색감이 너무 예쁘죠? 요 얼큰이 백봉 요 아이 아까 3,000원이라고 한 것 같아요. 요 아이는 레몬로즈입니다. 레몬로즈 금만 많이 보셨죠? 그냥 레몬로즈예요. 요 레몬로즈도 7.5cm 포트에 있고요. 이 밑에 아가자구 이렇게 뺑 돌아서 목도리 두르고 있는 요 아이 레몬 빛감으로 너무 예쁘죠? 요 아이는 3,000원 합니다. 옆에는 모노금 있습니다. 모노금 이렇게 금이 이렇게 들어온 요 아이들 한 개에 3,000원 합니다. 금이 하나씩 전부 다 이렇게 골고루 있네요.
여기 루돌프가 있는데요. 요 루돌프 최저가입니다. 전부 다 3,000원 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빨간 포트에 이렇게 묵은둥이로 해서 색감이 예쁜 이런 루돌프도 있고요. 지금 옆에는 살짝 보니까 루돌프 금처럼 이렇게 삼방금 이렇게 변이가 온 아가들도 있습니다. 이 아이는 딱 봐도 루돌프 금인 듯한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이 아이들도 전부 다 3,000원이라고 합니다. 깜짝 놀랐죠? 그리고 옆에 국민 다육 나나 후꾸미니 이 아이는 지금 이렇게 밥 많은 아가, 이런 아가도 5,000원입니다. 전부 다 5,000원이에요. 이렇게 쭉 있는데요. 전부 다 많은 밥 보글보글 올라오고 있는 요 나나 후꾸미니 5,000원 합니다. 옆에 백야, 아까 보여드렸던 백야랑 똑같은 것 같은데 이쪽에 또 있네요. 이쪽 백야도 5,000원 해요. 이쪽에도 팅커벨이 있습니다. 요 팅커벨 이렇게 수형이 이렇게 돼 나가 있는데요. 요 아이들 살짝 화분에다가 이렇게 모아서 분갈이 해주면 너무 예쁘겠죠. 지금 가운데도 이렇게 밥이 아가자구가 막 보글보글 나오고 있는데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laughs> 옆에 있어서 또 보고 지나가고요. 아, 요 옆에 개마옥 요 바닥에 쭉 있어요. 사장님, 요 개마옥 얼마였죠? 개마옥.
가격 떨어져가지고 15,000원, 2만 원.
그래요? 작은 건 15,000원, 큰 거 20,000원? 요런 건 얼마요?
요런 거 15,000원, 요런 거.
아, 요런 거는 15,000원.
이런 거 목대 있는 거 이런 거 한 2만 원.
그래도 싸다, 사장님. 대박. 여기 믿음 다육에는 개마옥 엄청 많아요. 오셔서 말씀 잘하면 사장님이 가격 착하게 드릴 겁니다. 조금 작은 건 15,000원이고요. 목대가 조금 많이 나와 있는 이런 아들은 20,000원이래요. 여기에 마디바 있습니다. 여기 마디바도 사장님이 눈이 오나 비가 오나 5,000원 하는 요 마디바. 여기 마디바가 얼마나 예쁜지 말도 못합니다. 이런 거 잘 고르면 이렇게 완전히 바글바글한 아가들이 있습니다. 주름이 너무 예쁘죠? 주름이 너무 예쁜 요 마디바 이런 아가들도 있고요. 이렇게 사이즈 좀 큰 아가도 있고, 요 아이는 지금 전부 다 9cm 풀분에 있는데요. 가격 5,000원입니다. 빨간 포트 베이비 핑거도 있습니다. 요 완전 동글동글해서 귀엽고 요 아이가 핑크핑크해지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베이비 핑거도 많이 있습니다. 와, 대박. 여기 사에파 사이즈 엄청 좋은 요 사에파가 5,000원이랍니다. 요 사에파도 요즘 꽃 피는 시기거든요. 요 아이는 아주 꽃몽오리가 올라왔나 안 올라왔나, 요거 꽃몽오리 같은데, 요 사에파도 꽃 엄청 좋아하고요. 물도 좋아해서 요 아이 살짝 반그늘에서도 잘 자랍니다. 저도 키핑장에서 미파나 사에파나 키우고 있는데요. 요 아이 사이즈 너무 좋고 가격도 너무 착하네요. 요 아이 지금 12cm 화분인가요? 14cm 화분인가 헷갈리네요. 화분에 꽉 차 있고 이렇게 사이즈 좋은 밥 많은 요 아이가 한 포트에 5,000원 합니다.
요 동글동글 귀여운 요 알사탕 2만원입니다. 요 알사탕은 비교 검색해보세요. 제가 볼 때 여기 믿음 다육의 알사탕이 최저가입니다. 원래 알사탕이 엄청 비싼 거로 알고 있는데 여기는 지난번에도 2만원 했었던 것 같은데 가격 변동 없고요. 이렇게 예쁜 아가들 많습니다. 아, 귀엽죠? 이 아이가 정말 뭐라고 할까요? 고급 품종이라고 할까요? 그런 아가예요. 예쁘죠? 완전 밥이 너무너무 많아서 와, 자구가 이렇게 다 하나같이 풍성해 갖고요. 이 아이 예쁜 화분에 분갈이해주면 엄청 사랑스러운 아가예요. 다음은 춥스 있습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가격 변동 없는 요 춥스 철화 요 아이 한 포트에 7,000원입니다. 대박이죠? 와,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고 있는 요 사이즈 좋은 요 춥스 철화 한 포트에 7,000원. 완전 가성비 끝판왕입니다. 요 정도 사이즈 어디에서 7,000원 주고 구매할 수 없습니다. 완전 대박이죠? 요 아이는 사이즈 더 좋은 아가도 있고요. 이렇게 달달 굳혀져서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는 춥스도 있습니다. 요 아이들 전부 다 한 포트에 7,000원이에요. 다음은 슈가 베이비 10,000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슈가 베이비가 정말 가격이 엄청났었는데 가격이 요즘 착해졌거든요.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달달 굳혀지고 예쁜 아가가 10,000원이면 요 아이 완전 득템입니다. 제가 슈가 베이비 요즘 최근 들어서 몇 번 방송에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달달 굳혀지고 사이즈 좋지는 않았습니다. 요 아이 와, 택배가 안 되니까 너무 아쉽죠. 요 아이 내방하셔서 보셔야 합니다. 요 어여쁜 고급 품종 슈가 베이비 색감이 제가 본 것 중에서 요즘 가장 예쁘게 물이 들어있답니다. 너무 어여쁩니다. 다음은 무지개 염자금입니다. 세상에나 너무 예쁩니다. 완전 반짝반짝 빛이 나고요. 반짝반짝 빛이 나고 이렇게 예쁜 완전 무지개 빛감으로 예쁘게 물이 들어왔고요. 요 아이 목대도 완전 꿀복지를 하고 있는 요 무지개 염자금 요 아이 15,000원입니다. 지금 가격 인상되기 전에 15,000원인데 사장님이 요 아이 조금 있으면 20,000원에 판매해야 된다고 하십니다. 요 아이 가격 오르기 전에 얼른 와서 요 아이들 데려가세요. 무지개 염자금이 이렇게 많습니다. 요 아이들 염자금은 그냥 염자도 돈이 들어온다 이래서 개업식 하는데 집들이 하는데 요 아이들 선물도 많이 해주잖아요. 그냥 염자도 선물 많이 해주는데 요 무지개 염자금은 하나하나 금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어서 진짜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세상에나 요 아이 색감 보세요. 너무 예쁘죠? 와, 너무 예쁘네. 저도 오늘 하나 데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쁜 요 무지개 염자금 조금 있으면 가격이 인상된다고 하거든요. 요 아이들 15,000원 할 때 얼른 와서 데리고 가세요.
이쪽에 요즘 꽃이 예쁘게 펴서 귀여운 동글동글 귀여운 코너들 많습니다. 제가 코너는 잘 몰라갖고 이름 잘 모르는데 그냥 예쁜 꽃 핀 거 <laughs> 보면서 지나갈게요. 이렇게 사이즈, 와, 이거 미누텀인 것 같죠? 근데 사이즈가 엄청 큽니다. 사이즈 엄청 큰 미누텀도 있고요. 요 아이는 차오바니에 뭐 그러 나간 것 같습니다. 이름 틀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예쁜 꽃 핀 거 보고 가고 있고요. 이쪽에 작은 아가들, 이쪽은 벌써 꽃이 졌네요. 엄청 종류가 많으니까 오셔서 확인하시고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별로 저걸 알사탕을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요 아이는 지금 사장님이 <laughs> 알사탕 잇꽂이 하고 있습니다. 대박이지 않나요? 와, 여기 믿음다육 사장님은 잇꽂이도 엄청 잘합니다. 왜 아메치스, 팅커벨 이런 것도 다 잇꽂이를 해서 키웠다고 했잖아요. 이 아이 보니까 22년 6월 6일 알사탕 하고 이렇게 써놨는데요. 이 아이가 이렇게 자랐네요. 대박이죠. 너무너무 귀엽습니다. 옆에는 꼭 베이비 핀 것 같고요. 옆에도 이렇게 이 아이는 또 뭐라고 쓴 거니? 바닐라비스? 아, 바닐라비스도 이렇게 잇꽂이 하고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와, 알사탕, 여기도 알사탕 있습니다. 딱 보니까 알사탕 같아요. 와, 이렇게 알사탕에서 이 아이는 5월 2일 날 잇꽂이에서 이만큼 자랐나 봐요. 완전 대박이죠? 오늘 마무리도 요 라울 앞에서 합니다. 믿음다육 하면 요 예쁜 라울과 아메치스입니다. <laughs> 이렇게 예쁜 아가들 보러 오세요. 여기는 뭐죠? 택배가 안 돼서 진짜 아쉬운데요. 오셔서 구경하시면서 예쁜 다육이들 저렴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